추경호 의원 체포동의안 결국 가결됐습니다. 이번 사안은 단순한 정치 공방이 아니라 비상계엄 내란 혐의라는 헌정 질서의 근간을 건 문제입니다. 정치 공작이라는 주장도 있지만 지금 국민이 원하는 건 단 하나. 그날 무엇이 있었는지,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지 명확한 진실규명입니다.
십이월 삼일 계엄 일 년 되는 그날 추경호 국민의힘 의원의 구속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추 의원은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한 혐의, 다시 말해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체포동의안이 오늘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추경호 국민의힘 의원의 체포동의안 설명에 나서자
비상계엄 해제를 막으려는 윤석열의 내란 행위에 협력하여 내란 중요 임무에 종사했다는 것입니다.
야당 쪽에서 고성이 터져나옵니다. 이어, 이어서 추경호 의원도 연단에 올랐습니다.
국회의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한 사실도 없습니다. 위헌정당 해산으로 몰아가 보수 정당의 맥을 끊어버리겠다는 내란몰이 정치 공작입니다.
추, 추 의원은 지난해 비상계엄 당일 당시 원내대표로서 의원총회 장소를 여러 차례 바꿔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다는 의혹을 줄곧 반박해왔지만 체포동의안은 여당 주도하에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국민의힘은 모두 표결에 불참하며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야당을 말살함으로써 일당 독재를 꿈꾸고 있는 이 천인공을 막무가내 작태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구-, 국민의힘 소속 현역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 가결은 통일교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를 받는 권성동 의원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추 의원의 구속 여부는 계엄 일 주년인 다음 달 삼 일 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국민의힘은 기각을 기대하고 있지만
영장이 기각되고 더불어민주당의 내란몰이가 종식되면 이제 민주당이 저지르고 있는 진정한 내란에 대한 국민의 심판이 시작될 것입니다.
계엄 일 년과 맞물려 닥친 내란 특검의 압박과 거세질 여당의 위헌정당 해산 공세, 위기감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앞서 정청래 민주당 대표는 국민의힘은 내란 정당으로 위헌정당 해산 심판 대상을 피할 길이 없어 보인다며 압박을 예고했습니다.
내란 특검은 추경호 의원의 국회 계엄 해제 표결 방해 의혹을 내란 수사의 마침표로 보고 구속심사 준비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만 추 의원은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어 양측의 치열한 법정 공방이 예상됩니다.
내란 특검은 주말에도 다음 달 이 일인 국민의힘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준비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계엄 선포 과정에서 계획과 실행을 담당한 혐의를 받는 국무위원과 군인, 경찰 대부분은 재판에 넘겨진 상황. 그런 만큼 특검은 추 의원이 계엄 해제를 위한 국회 표결을 방해했다는 의혹을 내란 수사의 마침표로 보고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특검은 구속심사에서 추 의원의 지위를 바탕으로 혐의의 중대성과 증거인멸 가능성을 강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검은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과 한동훈 전 대표 사이 갈등 상황을 고려할 때 자신이 국회 입장을 대통령에게 대변할 유일한 여당 소통 창구라는 걸 추 의원이 인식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계엄 선포 뒤 윤 전 대통령과 이 분 오 초 동안 통화하면서 윤 전 대통령의 협조 요청에 별다른 문제 제기를 하지 않고 이후 의원총회 장소를 거듭 바꾼 건 표결 방해를 통한 내란 가담 행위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검은 또 참고인 조사를 위한 소환 요구에 다른 국민의힘 의원들이 출석을 꺼리는 점을 볼 때 추 의원이 구속되지 않으면 진술이 오염될 우려가 있다는 점도 부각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추 의원은 의원들에게 표결 불참을 독려하거나 권유한 적이 없고 윤 전 대통령과의 통화는 계엄을 미리 못 알려 미안하다는 내용뿐이었다며 혐의를 적극 부인하고 있습니다. 내란 혐의로 구속기로에서는 첫 현역 의원인 만큼 양측은 법정에서 치열한 공방을 벌일 전망입니다.
자, 자, 추경호 전 원내대표는요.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어, 추경호 사실은 지금까지 나온 의혹만으로는 영장이 발부되기 쉽지 않다고 봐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특검이 지금까지 언론 브리핑을 하지 않은 것 중에 과연 어, 영장 실질 심사할 때 그걸 내놓느냐, 그게 있다면은 위험해지는 거고, 지금 언론에 나온 것만으로는 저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예. 예. 뭐가 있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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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보십니까? 없다, 없다고 보십니까?
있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게 어, 다른 분들도 아마 얘기했겠지만 추경호 의원실 분위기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 영장 친다고 뭐 이럴 때는 걱정하지 마라, 영장 안 나온다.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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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최근에는 굉장히 조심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분위기 자체가 일단 달라졌고, 두 번째는 지난번에 추경호 의원이 재판 참고인원 증인으로 나갔을 때 아주 단순한 질문, 원내대표 하는 역할이 무엇이냐, 이런 것도 대답하지 않았거든요.
예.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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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답할 수 없습니다.
예.
그리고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거는 아, 내가 여기서 잘못 말했다가는 정말 내 재판, 내, 내 사건에 문제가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예. 어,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뭐 지금까지 나온 것만 봤을 때는 사실은 그 질문, 검사 질문에 자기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답해도 되거든요.
예. 예. 예.
특히 뭐 한동훈과 어떤 통화를 했, 했냐 뭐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 한덕수랑 어떤 통화를 했냐 이런 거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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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지금 한덕수하고 칠 분 통화했는 게 아마 가장 문제가 될 텐데, 그게 아마 특검이 좀 갖고 있지 않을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아까 앵커 말처럼 한덕수 십오 년이 좀 낫지 않느냐.
음. 네. 예.
근데 그거는 바꿔 말하면 한덕수가 특검에 굉장히 협조하지 않았을까?
예. 아하.
그러면 이 통화 내용도 한덕수가 특검에 얘기를 했, 했다면 그러면 추경호는 어려워진다.
예. 예. 아, 거기서 좀 이렇게 보는군요.
그렇죠.
예, 한덕수.
그러니까 한덕수와 추경호 어떤 통화 내, 내용에 따라서 추경호가 구속되냐 안 되냐,
어. 예. 우리나라 그런 제도는 없지만 한덕수와 검찰 사이 어떤 특검 사이의 plea bargaining 비슷한 뭐가 있었을 수도 있다.
그런 제도는 없지만, 공식적으로는 없지만 다들 그냥 어, 고개 끄덕이지 않습니까?
예, 제도는 없지만, 예. 예. 아, 그래요? 예.
추경호 전 원내대표 현 의원 체포동의안 얘기해 보겠습니다.
분위기가 참 햇살이었다가 지금 먹구름이 상당히 밀려오고 있어요.
예.
어두워졌어요, 분위기가.
진짜?
예.
왜요?
본인 아, 거듭 얘기하지만 자기가 지은 죄는 자기가 제일 잘 알아요. 근데 여러 가지를 보니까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여러 가지 얘기를 사실대로 얘기를 했을 수 있겠구나.
어.
이것이 영장 실질 심사에 가서 공개가 되면 내가 지금까지 나도 기억을 잊어버리고 잊고 싶었던 일들이 얘기가 나올 수 있겠구나.
음.
이렇게 되면 내가 구속을 피할 수가 없겠구나. 좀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그때 추경호 원, 전 원내대표 추경호 의원 영장 나올 때 우리 네타째 공통적 얘기들이 지금 언론에 보도된 것만 보면 아 이거 구속 안 될 것 같은데 특검이 바보가 아니고 뭔가 들고 있겠지.
네. 음.
영장실질심사에 뭘 내놓은 이 얘기 하셨잖아요 다들. 그죠?
네.
그게 있을 수 있다. 그걸 추경호 원내대표실에서도 감지하고 있다.
분위기가 하여튼,
이 얘기인 거잖아요.
하여튼 그쪽 분위기가 아주 이렇게 안개도 끼어 있고 좀 어두워요.
예.
음.
어.
그래서 뭔가 좀 있을 수 있겠다.
음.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얻을
뭐 그런 거죠.
예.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원내행정
어.
거기 저기 형광등이 꺼져가지고 예, 안 고치고 있.
어. 형광등 꺼졌어요? 그러니까 보좌진들이 형광등을 껐는지 모르겠으나
<laughs>
예.
그 보좌진들 핸드폰들도 있고 저는 이게 결정적이라고 봐요.
아. 뭐요?
추경호 당시 원내대표가 한덕수 당시 총리랑 꽤 오랜 시간 통화를 했잖아요.
칠 분.
음, 그거 길지.
칠 분. 칠 분은 길어요. 그러면 그냥 말을 느리게 해, 한다고 해도 칠 분이면 할 수 있는 말 다 하고 그때가 이, 이 군이 출동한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어떤 얘기를 했겠어요? 추경호 원내대표가 아 무슨 일인가요? 이런 일입니다. 이걸로 끝납니까? 설명을 쫙 했을 겁니다. 임무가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이렇게 돼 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체포는 한동훈 전 대표도 하기로 했고 지금 상황 자체가 대통령은 막을 수 없는 상황이니까 이거는 꼭 성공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한 칠 분이에요.
예를 들면 군이 장악할 때까지 버텨라 뭐 이런 거 예를 들면 어머.
그런 얘기가 있을 수 있는 칠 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윤석열 당시 대통령과 통화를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일련의 과정이 저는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아무리 부인한다 하더라도 말씀한 대로 한덕수 전 총리가 그와 비슷한 얘기를 진술했다면 빠져나가기 쉽지 않을 수도 있다.
예.
아니 뭐 전 뭐 영장 실질심사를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한 총리가 그렇게 이제 진술을 하고 특검으로부터 본인의 양형과 관련돼서 뭐 어떤 그 베네핏을 얻었다라고 보기에는 그걸 인정하는 순간에 계엄 주요 임무 종사를 수행한 거거든요.
예. 예. 어허. 예.
예를 들어서 추경호 원내대표한테 전화해가지고 버텨라.
음.
이거는 어떻게든지 그 버텨야 된다라고 얘기했다면 진짜 주요 임무 종사거든.
음. 그럼 진짜 주요 의무 종사자. 예.
그렇게 진술했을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 없어 보이고, 어, 다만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추경호 대표의 혐의와 관련돼서 이제 특검이 수사한 결과가 있는지가 변수일 것 같아요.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알려진 내용, 언론 보도를 통해서 다 나온 내용만으로 본다면 영장 발부가 쉬, 쉬워 보이지는 않아요.
음. 음.
최근에 또 기류가 영장이 잘 안 나오는 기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과연 특검이 그 정도만 가지고 영장 청구를 제일 야당의 전직 원내대표한테 했을까?
아.
그것 이외에 어, 수사를 통해서 다른 증거를 갖고 있을 가능성, 뭐 압수수색이나 이런 걸 포괄적으로 했기 때문에 그게 불안한 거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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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추경호 원내대표 쪽에서도.
예. 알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공교롭게 영장실질심사가 아마 오늘 체포동의안 통과하면 다음 주 화요일 이 일 정도 있을 거고, 그러면은 결과는 아마 사건이 무기나 삼 일 새벽에 나와요.
삼 일 새벽. 삼 일.
예.
그게 민주당에서 여러 가지로 지금 계엄 일 주년 관련해서 무슨 행사하고 뭐 돈 들여서 뭐
어. 다크 투어?
네.
예.
그렇게 한다는 거 아니에요? 뭐 헬기도 띄우고 한다는 건데 그날에 맞춰서 뭐 여론을 쫙 올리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러면 혹시나 영장 전담 판사가 누가 될지 모르지만 그런 생각 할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어우, 지금 계엄 일 주년에 내가 이거 구속영장 발부 안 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생각하에 날짜를 이거 훨씬 전에 보고됐잖아요.
예. 음. 예.
회기 지나서 다시 이제 하는 거니까 이거는 당연히 날짜를 맞춘 거 민주당은.
어. 일부러 맞췄다? 예, 민주당은.
음. 근데 그럼 과연 법원의 판단이 어떻게 되는지 정말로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된다면 국민의힘은 어휴, 그냥 단순하게 추경호 원내대표한테 한 장 발부된 게 아닌 거가 될 거고.
예. 그러니까 그 이제 시나리오가 좀 있잖아요.
그렇죠.
발부되면 국민의힘 어떻게 돼요?
아유, 그럼 뭐
제가 봤, 제가 봐서는 음,
예.
계엄 그럼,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음,
당의 이제 메시지가 계엄 일 주년을 맞아 뭔가 사과를 한다거나 전향적인 모습으로 가려는 목소리가 그냥 완전 사라지겠죠.
그러게.
아, 발
만약에, 만약에 구속이 되면.
음.
그러면 그냥 예를 들어서 사과 메시지 써놨다가도 발부되면 에, 찢어버리고 투쟁 이렇게 간다?
그럴 수, 예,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근데 사과를 안 하는 쪽으로 지도부는 정리를 한 것 같죠?
어. 예, 그 얘기 이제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초재선들이 뭐 이제 준비를 한다는데 지도부가 준비하지 않으면 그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고, 저는 추경호 의원에 대한 영장 발부가 개인적으로는 환경적으로도 발부될 가능성이 있는 게, 최근에 내란 혐의로 수사받는 사람들의 변호인들이 재판부를 자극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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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저는 저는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고 봐요.
음.
이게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예.
그래서 재판부가 이 사람들을 너무 말랑말랑하게 해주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저는 어느 정도 작용할 수 있고, 괘씸죄라는 건요 분명히 존재합니다.
엄벌로 바뀔 수 있다, 기류가. 어.
그럴 수도 있겠네.
그래서 저는 그 영향도 있지 않을까 생각.
그러니까 판사는 다 다르지만 중앙지방법원 전체 기류가 야 이거 내란 비상계엄.
전체 기류가 너무 말랑말랑하게 해주니까 이거 막 덤비네.
어.
그리고 막 뭐 망언하고 욕하고 판사를 모욕 주네.
어. 예.
이거 안 되겠는데, 이런 생각을 전반적으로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떤 건 십이월 삼일의 기간보다는 지금 재판부의 그 어떤 그 마음을 화나게 만든 김용현 변호인들이 한몫할 수도 있다.
어. 그래요.
추 대표의 구속 여부가 내년 지방선거 대구시장 선거에도 결정적인 변수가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그쪽 여론조사를 보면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일 등 나오거든요.
아, 대구시장.
본인도 대구시장 나오고 싶어하는 마음이 강하고, 그래서 이번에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면 본인은 본격적으로 대구시장 출마하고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러면 <laughs> 대구시장 지금 나가려고 하는 열 명의 다른 후보들도 상당히 좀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것 같고.
음. 음.
내심 바란다는 얘기예요?
<laughs> 이게 상당히 역학관계도 대단히 복잡해지고 당내 역학관계도.
예.
아니,
지금까지 중진 의원들이 장동혁 체제에 대해서 하, 그래 좀 너 마음에 안 들지만은 일단은 그냥 내가 안 말하고 가만히 있을게.
예. 어.
그거는 내년 경북도지사, 대구시장 이 공천 문제와 관련해서 조금이라도 불이익받지 않으려고 그러한 모습 보이는 거잖아요.
어. 어. 예. 예. 음. 음.
근데 만약에 저렇게 후보가 확정되다시피 결정이 되면은 다른 중진 의원들이 본격적으로 장동혁 체제에 문제 제기할 수도 있다.
음.
이게 파장이 엄청나게 커져요.
오. 자, 오.
이게.
아니 근데 추경호 대표 구속 여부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너무 좀 느슨하게 이 상황을 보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일단은 영장이 기각될 것 같다 이런 전망들이 당내에서 많은 것 같고 영장이 발부됐을 때 대비가 별로 안 돼 있는데 기각되면 내란정당 해산 프레임이 바로 작동할 거예요.
예. 예. 아, 그 얘기 하다 예. 만약 구속되면? 예. 음.
음.
아, 기, 아, 구, 기각이 아니라 구속되면.
아니 구속되면 내란정당 해산 프레임이 바로 작동될 거고 거기서 이제 국민의힘이 벗어나기가 굉장히 어려워진다.
어.
어쨌든 당시에 원내대표가 내란 주요 임무 종사 혐의로 구속이 됐는데 그 내란 정당 프레임을 벗기가 어렵죠.
예.
근데 계엄 일 주년 뭐 반, 그 반성문 사과문 써놨다가 그거 찍고 이제 투쟁에 나선다고 하는데 그 설득력이 없어요. 그런 투쟁에 나서봐야 국민들한테는. 그냥 이제 국민의힘은 그때부터 그 내란 정당 프레임 안에서 허우적거리는 상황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장동혁 대표의 리더십이 오래 못 간다 그렇게 되면. 뭐 아니어도 오래 가기 쉽지 않은 상황인데 아니 왜냐하면 그 진짜 스스로 먼저 당 해산하고 재창당해야 될 그런 상황이 내몰릴 거예요.
오.
근데 저렇게 뭐 나가자 싸우자 이런 걸로 당이 유지가 되겠어요?
예. 음.
지방선거는 코앞에 있는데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다 국민의힘으로서는.
뭐 아직은 뭐 구속되지 않았으니까 불구속될 수도 있으니까요.
음.
너무 내란 정당, 위헌정당 해산 이렇게 몰고 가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거 예. 어.
아니어도 내란 정당이죠. 뭘 아니에요.
어.
일단은 뭐 구속이 된다 하더라도 현실적으로는 이게 최종 심의 나오기 전까지는 위헌정당 심판할 만한 근거는 조금 부족하지 않겠어요?
으흠. 어.
그러니까 저는 지방선거에서의 프레임 자체가 이게 추경호 의원의 구속이 가져올 수 있는 변화.
예. 그러면 민주당에서 실제로 헌재에 제소는 안 하더라도 정부에서 제소는 안 하더라도 내란정당 프레임으로 지방선거 치른다.
프레임을, 프레임을 가지고 지방선거 가죠.
최소한.
이, 이런 정당에게 표를 주겠느냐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어. 예.
그러면은 사실상 국민의힘은 지방선거는 치르나 마나죠. 아예 그러니까 지, 장동혁 지도부를 완전히 바꿔서 거기에서 단절하고 새롭게 태어나서 당명을 바꾸든지 해가면서 치르지 않는 이상 지방선거는 내란 정당 프레임으로 쉽게 치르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음. 음. 예. 어쨌든 그 프레임이 작동을 한다는 거네요. 실제 제소 여부는 조금 두 분의 의견은 좀 다르, 다르지만.
백 퍼센트. 음, 그렇죠.
그 프레임이 정말로 작동을 한다면 지도부가 입장 바꾸지 않고서는 버티기가 어렵겠죠.
예. 어.
그러게.
네.
어, 지금 이 결과를 다 예상을 하기 때문에.
어.
그럼 당은 결국 선거로 사는 건데 선거 승리를 위해서 가는 건데 이대로 가면 지는 거를
예.
음.
그대로 보고 있겠어요?
어.
음. 아까 중진들 말씀도 하셨지만은 그분들이 출마를 하던 안 하던 간에 그래도 그분들이 국회의원 몇 번씩 하신 분인데 가만히 계실 상황은 아니라고 봐요.
음. 어.
그럼요.
그러니까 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에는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음. 그럼 만약에 기각이 되면은 이제 내란정당 프레임 없어 그러고 더 밖으로 나가나? 음. 장 대표가? 그러나요?
그러기도 어렵죠.
예를 들어 패스트트랙 관련해서 나경원 의원이 의원직 상실형은 아니지만 유죄잖아요.
예. 어. 예.
그거 가지고 뭐 패스트트랙 우리가 잘했다 이렇게 말한, 말은 못하지 않습니까?
예.
막는 거지 나가기에는 이걸 가지고 기각 여부, 기각이 됐다고 나갈 수가 있겠느냐.
음.
기본적으로 십이월 삼일로 뭐 어떡할 거예요?
음.
그냥 한숨 돌리는 정도?
예.
음. 어, 기각되면.
한숨 돌리는 정도?
네.
와, 죽다 살아났다 요 정도구나.
그렇죠 정도죠.
아.
의사일정 제십육 항 국회의원 추경호 체포동의안을 상정합니다. 이유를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무부 장관입니다. 정부를 대표하여 국회의원 추경호에 대한 법무부 장관입니다. 정부를 대표하여 국회의원 추경호에 대한 체포동의 요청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등에 의한 내란 외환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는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일 추경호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였습니다. 범죄 사실의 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추경호 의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인 국회의원이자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로서 헌법을 수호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불법적인 비상계엄을 즉시 해소시킬 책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윤석열로부터 불법적인 비상계엄에 협조해달라는 취지의 요청을 받고 계엄 해제 요구안 표결을 위한 본회의의 개의가 임박한 사실을 알면서도 계엄 해제 요구안 표결 참여 여부 결정에 필요한 비상계엄의 실체적 하자에 관한 중요 정보를 대통령, 국무총리, 정무수석 등과 차례로 통화하여 취득하였음에도 이를 의원들에게 알리지 않았고, 의원총회를 내세워 국회의장 및 당대표의 본회의장 집결 요구와 상충되는 당사 소집 공지를 반복 발송 유지하여 집결 장소 등의 혼선을 야기하였으며, 표결을 위해 본회의장에서 대기하던 소속 의원들에게 접촉하여 본회의장 밖으로 나오도록 유도하는 방법으로 의원들의 심의 표결권 행사를 방해하는 등 비상계엄 해제를 막으려는 윤석열의 내란 행위에 협력하여 내란 중요 임무에 종사했다는 것입니다. 특별검사에 따르면 추경호 의원은 혐의를 부인하고 있으나 여러 객관적 증거에 혐의가 입증되고 사안의 중대성과 도주 또는 증거인멸의 우려 등에 비추어 구속을 필요로 하는 사유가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특별검사의 위 구속영장 청구에 따라 서울중앙지법 판사 이정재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사일 추경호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 요구서를 정부에 제출하였고, 이에 법무부는 정부를 대표하여 국회법 제이십육 조에 따라 추경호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를 국회에 요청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이 안건과 관련하여 신상 발언 신청이 있습니다. 추경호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민의힘 국, 국회의원 추경호입니다. 대화와 타협, 절제와 관용의 정신은 사라지고 극한 대립만 남은 우리 정치 현실이 너무나 참담합니다. 상대 진영을 괴멸시키기 위해 정치가 사법을 끌어들이고 특검이 정적 제거의 도구가 되어 야당을 먹잇감으로 삼는 퇴행의 시대에 저는 그 탕류의 한가운데 놓인 당사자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이미 불체포 특권을 포기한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다만 이 자리를 빌려 영장의 문제점에 대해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특검이 청구한 영장 내용을 보면 제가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다는 의혹은 아무런 근거 없는 악의적인 정치 공작이라는 것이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특검은 제가 언제 누구와 계엄에 공모 가담했다는 어떠한 증거도 제시하지 못하면서 원내대표로서 통상적인 활동과 발언을 억지로 꿰맞춰 영장을 창작했습니다. 당시 연쇄 탄핵, 헌정사상 초유의 일방적 감액예산 처리 등 민주당의 독선적 국회 운영을 비판한 저의 발언을 두고 비상계엄에 대한 사전 공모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작년 십일월에서 십이월 초까지 민주당의 탄핵 남발과 의회 독주를 비판한 수많은 언론들도 비상계엄을 사전에 공모한 것입니까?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정감사를 앞두고 대통령과 여당 상임위원장, 간사단과의 만찬 중에 우리는 하나다라고 외친 것을 계엄을 앞두고 대통령과 결속을 강화한 것이라고 문제 삼고 있습니다. 참으로 황당합니다. 그러면 최근 민주당 지도부와 총리가 당정은 운명 공동체, 원팀이라고 외친 발언들은 어떻게 설명해야 합니까? 제가 계엄 당일 당사에서 윤 대통령과 짧은 통화 직후 계속 당사에 머문 것이 아니라 일각의 의혹과는 반대로 동료 의원들과 함께 국회로 이동하면서 의총 장소를 당사에서 국회 예결위 회의장으로 변경한 것을 두고는 본회의장 출입을 막기 위한 것이라고 왜곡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국회 예결위 회의장은 본회의장 바로 맞은편에 있고 여야가 다 같이 의총 장소로 사용하는 곳인데도 이런 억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계엄 당일 우리 당 국회의원 그 누구에게도 계엄 해제 표결 불참을 권유하거나 유도한 적이 없습니다. 당일 본회의 진행 과정을 실시간으로 지켜보셨듯이 국민의힘 의원 그 누구도 국회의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한 사실도 없습니다. 특검은 대규모 수사 인력을 반년 가까이 동원했지만 계엄 공모를 입증하지도 표결을 방해받았다는 의원을 특정하지도 못했습니다. 미리 결론을 정해놓은 특검이 남긴 것은 단 하나, 정치적 의도를 갖고 죄를 구성한 공작 수사였다는 자기 고백뿐입니다. 지금 민주당 정권은 전대미문의 세 개의 특검을 동시에 가동하면서 국민의힘을 탄압, 말살하기 위한 정략의 도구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저에 대한 영장 청구는 국민의힘을 위헌정당 해산으로 몰아가 보수정당의 맥을 끊어버리겠다는 내란몰이 정치 공작입니다.
우리 정치권이 하루빨리 탄압과 보복의 악순환을 끊어내지 않으면 여야 국회의원 누구든 정쟁의 불행한 희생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이 더 이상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권력은 정적을 죽이는 흉기가 아니라 국민을 살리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잠시 위임받은 권력이 독선에 빠지는 순간 그 칼끝은 결국 자신을 향해 돌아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정부 여당은 더 늦기 전에 야당 파괴와 보복의 적개심을 내려놓고 대화와 타협, 견제와 균형의 의회 민주정치를 복원시켜 민생을 지키는 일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경, 국회의원 추경호 체포동의안은 총 투표수 백팔십 표 중 가 백칠십이 표, 부 네 표, 기권 두 표, 무효 두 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